1월 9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은 아가서 7장 1절에서부터 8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귀한 자에 따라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배꼽은 썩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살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냄새 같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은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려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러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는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새롭게 시작하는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이 고난을 극복하는 힘이 됨을 솔로몬과 왕과 술람미 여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 이후 사랑의 갈등과 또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을 말씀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이 모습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겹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정말 어렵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위축되게 만드는 그런 상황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결코 변하지 않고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하게 된다면 하나님 안에서 더 큰 풍성한 사랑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 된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관계는 더욱더 사랑스러워져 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하고 나니 더욱 깊어지는 사랑의 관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사랑을 애절하게 노래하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들을 믿음으로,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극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어떤 어려운 형편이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갈등을 겪어도 이후 더욱더 사랑스러운 고백들이 넘쳐나는 내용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숙한 사랑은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의 존재를 귀하게 여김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7장 1절에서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나요? 귀한 자의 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술람미 여인의 고상한 신분을 표현한 것이고 칭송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과 결혼하기 이전에 그녀에는 그다지 존귀한 가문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술람미 여인이 귀한 자의 딸이라고 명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솔로몬이 그녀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선택으로 그는 왕의 아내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상한 신분, 바로 귀한 자의 딸이라는 호칭을 부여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선택되었고 그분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의 백성이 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아주 고상한 신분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존귀한 자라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랑은 바로 이 상대방을 존귀히 여길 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을 더 많이 칭찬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본문 이제 1절에서부터 6절까지 계속해서 칭찬에 칭찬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칭찬은 그녀의 발에서부터 시작하여 머리 끝까지 신체의 여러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극찬의 칭찬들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아름다움 뿐만 아니라 영적인 아름다움, 내면의 성숙함까지 함께 더해서 칭찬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상대방의 약점이나 부족한 점들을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특히 부부싸움을 하게 될 때에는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상대방을 무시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지혜로운 사람이 사랑을 하게 되면 어려움과 갈등을 겪어도 상대방에 대해서 진실된 태도를 가지게 되고 더 긍정적이며 좋은 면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사실 앞장에서는 7가지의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무려 10가지의 칭찬을 더하고 있습니다. 바로 점점 더 사랑하는 모습들이 채워져 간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와 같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채워지게 되고 부족했던 약점들이 강점이 될 수 있는 그 은혜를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이 고백이 성숙한 사랑의 고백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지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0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이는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세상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고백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 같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내가 그 사랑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때 가능하게 됩니다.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히 사랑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하기 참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점검해야 될 때가 지금 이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은 서로 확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확인으로 말미암아 확신하게 될 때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바로 함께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심으로 나도 그 하나님과 함께 머물기를 간절히 원하는 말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는 삶인 줄 압니다. 그 하나님 안에 속해 있을 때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참된 사랑을 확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숙한 사랑은 상대방과 가장 좋은 것을 함께 하길 원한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8장 2절에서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에서 네게 마시게 하겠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문화적으로 볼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준비하고 대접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이 성숙한 사랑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비방이 넘치는 오늘 이 시대에 여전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쩌면 이와 같은 형편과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신앙생활 하기에 미흡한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상황에 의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짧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고자 결단하고 헌신하기를 소망하는 성숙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성숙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믿음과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영육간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시고 강건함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상황이 속히 끝나고 일상이 회복되어 가장 좋은 선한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영육간에 부족한 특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